네.
제가 물어봤어요.
맨 마지막 패를 이렇게 열어보면은 화두라고 하는 글자가 나오죠. 예? 네. 말씀화자, 머리두자. 음. 이게 말, 말씀화자에다가 머리두자 화두라는 말머리라는 뜻이죠. 근데 우리 말머리라고 하는 말이 머릿말이라고 우리 교과서에는 어떤 책이든지 첫 페이지 들어가기 전에 머릿말이라고 있죠. 그게 화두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책을 지은 저자가 있다고 한다고 한다면은 머릿말을 이렇게 꼭 써놓죠. 그게 실말이라는 말이에요. 실말이. 우리가 말이라고 하는 말이 저 강화에 말이산 있죠?
예.
예?
네.
그게 머리라는 뜻이에요. 머리산이라는 뜻이에요. 누구의 머리냐인 것이 다 틀린 것이지. 강화도의 말이산은 머리가 두 개 달린 거북이의 머리예요. 그것을 이제 불교가 들어오고 난 다음에 만이라고 하는 옴마니 반메훔 그러죠. 그래서 이제 화엄경, 법화경 내용의 그 어떤 것들을 줄여놓은 것이 이제 만이라고 하는 건데, 그 만이라고 하는 말로 와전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강화라고 하는 섬은 불교가 탄생하기도 전부터 있었던 거고, 그것을 이 땅에서 살던 사람들이 부르던 이름은 음, 머리산이었다는 뜻이에요.
마리, 마리, 마리가 머리였어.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머리라고 하는 것이 한 마리, 두 마리 그러잖아요. 이게 어떤 개체수를 세는 것은 머릿수를 세는 거예요. 그렇죠?
머리수.
네.
그래서 마리하고 머리하고는 그게 약간 우리가 한글로 지금 쓸 때 하나는 마자 아로 보는 거고 하나는 어로 변해가지고 쓰는 것이지 똑같은 개념이에요. 그렇죠?
예.
머리하고 마리는 우리 정음, 소위 얘기하자면 한글로 얘기할 때는 하나는 어고 하나는 아잖아요. 미음에. 예. 이게 말이하고 머리는 원래 동의어였다. 지금도 같이 그렇게 사용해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내가 강화 선매 말이산을 가지고 지금 설명한 것은 지금 그렇게 강화도에 마니산, 말이산 두 가지 이름이 혼재되어 있어도 그것을 명확하게 이해를 못 한다고 한다 한다면 강화도에 말이산을 제대로 못 아는 것이잖아요. 예? 음. 그래서 음, 뭐이든지 우리나라에 지금 처해져 있는 상황과 더불어서 어느 그 실마리가 되는 부분을 어떻게 책정을 할 것인가가 중요한 그 화두예요. 그야말로. 어디서부터 말머리를 잡고 들어가야 할 것인가, 화두를. 예? 그래서 여기에 지금 십삼 강까지가 말에 대하여를 삼 강이나 했어요. 삼 강. 그것이 왜 그러는 건고요? 삼 강이나 한 이유가 말이라고 하는 그것이 어떤 인간 삶에 있어서, 현재의 인간 삶에 있어서 왜 이렇게 말이라고 하는 말이 중요한가를 우리가 확인하고 넘어가야 할 필요가 있다는 뜻이죠. 저 오늘 얘기하는 것들은 이미 저한테 한두 번씩은 다 들었던 얘기예요. 그것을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라고 하듯이 그 각각의 콘텐츠로는 지금 한 번씩 다 들은 얘기인데 그것을 이리관지 해가지고 하나의 그야말로 진주 목걸이가 되게끔, 다이아몬드 목걸이가 되게끔 꿰어내지를 못하면은 그게 실학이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실증학을 만들려면은 그 수없이 돌아다니는, 내 머릿속에 콘텐츠가 수없이 돌아다니는데 그것을 한 줄로 꿰어서 하나의 팔찌면 팔찌, 목걸이면 목걸이가 될 수 있게끔 꿰어낼 수 있는 능력, 그것을 확인하면서 넘어가기 위해서 오늘 강의를 제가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실마리를 확인하면서 넘어가는 방법은 철학적 방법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이제 우리가 개념을 확립한다고 하는 말 수없이 듣잖아요, 우리가. 개, 개념을 확립하는 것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이게 개념이 확립이 안 됐다고 하는 것은, 아, 거듭 얘기지만 머릿속에 흩어져 있는 다이아몬드하고 똑같아요. 지금은 어떻게 머릿속에 흩어져 갖고 있습니까? 머릿속에 흩어져 있는 것을 걱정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그것을 한 줄로 깨어나는 일이 문제. 옛날, 옛날의 학자들은요, 지금과 같은 클라우드의 에이아이의 이런 무시무시한 이런 전거들이, 책들이, 텍스트들이 사보지 않고 그것을 읽지 않으면은 알 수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챗지피티가 다 알려줘요.
그럼요. 하늘에 있어요. 그야말로 클라우드 하늘에 다 있다고요. 예? 구름 속에 모든 세상에 말입니다. 문자로 기록되어진 내용들은 하늘에 구름같이 떠돌아다녀요, 지금. 그러니까 찾기가 얼마나 쉽냔 말입니다. 근데 그것을 계속 못 떼어내면은 하나로 작으면 작은 대로, 큰 것이면 큰 것대로 하나의 구실을 할 수 있는 개념 정리가 안 된다고 하면은 그것은 남의 것이에요. 내 것이 아니야. 그렇죠? 그것을 예를 들어서 내가 설명을 하고 넘어가려고 해요. 그러면서 그것이 한자 문명에 있어서는 내가 이렇게 열렬히 얘기하고 있는 내용을 내가 터득한 것이 있어요. 내가 터득한 것을 여기 지금 계시는 다섯 분 선생님들한테 내가 확실하게 심어주고 싶어서 오늘 강의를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봅시다. 아, 한 얘기예요. 내가 다 한 번씩 거듭 얘기지만, 인간이 현재 호모 사피엔스가 되기까지 그 장구한 시간들을 아는 것은 현생의 말입니다. 인류학, 소위 얘기하면 생체 인류학이라고 하는 학문 분야가 존재하고, 그 학문 생체 인류학이라는 학문 분야가 말입니다. 아, 다 거의 다 밝혀놨어요. 심지어는 그것을 밝혀내는데 이번에 그 노벨 그 화학상 받은 사람들 있죠? 그 화학상 받은 사람들 중에서도 굉장히 우리나라의 생화학 공부하시는 분이 서포트 해줘가지고 그 화학상 받은 사람들이 두 명이나 돼요. 그만큼 이 나라의 학자들은 뛰어난 생물학자도 많고 디엔에이 학자도 많고 알엔에이 학자도 많고 그래요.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교육 반, 교육 체계 안에서는 이런 것들이 알려져 있지를 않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자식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뭐 하는지 그런 것을 선생님이 많이 아는 사람이 알려주는 시대가 아니고 지네들이 다 찾아서 해야 된다고 하는 이런 엄청난 딜레마.